뭐 손문선이 알고 봤더니 아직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다던가.
방송을 위한 캐릭터였어.
캐릭터였어.
우와.
대박.
아니면 결혼 자체가 없었어.
아, 아예?
창석이 187이고 뭐 이런 거죠.
자, 또 하나의 명품이죠.
<laughs>
수해복구 키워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월 17일 월요일부터 가볼 텐데요. 프리지아.
아, 요즘
아.
프리지아 키워드가 잡혔는데 그동안 사실은 이제 뭐 별것 없는 특별한 것 있는 내 옷장을 소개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것만 있는 뭐 이런 걸 했는데 죄다 명품인 거지.
음.
그래서 사람들이 아 진짜 잘 사는 집에서 뭐 명품 같은 것도 그냥 시원시원하게 사고 뭐 특이한 것도 있고 했는데 롤렉스 시계를 샀는데 시리얼 번호가 안 맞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짝퉁 논란이 생겼어요.
음.
사실 다 명품이라고 했는데 짝퉁 논란이 생긴 거죠.
대중들이 좋아했던 이유가 부잣집 딸내미 좋은 집에 살고 명품을 남들보다 더 거리낌 없이 편하게 구입하고 이런 모습이 동경을 했던 거 아니야.
어. 어.
근데 그런 것들 자체가 다 이제 가짜고 거짓이라고 드러난 거니까 당연히 충격 먹고 내가 왜 좋아했나 싶은 생각 들을 것 같은데, 뭐 우리 아니는 우리 예로 들자면 뭐 손문선이 알고 봤더니 아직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다던가
음.
와,
헐.
<laughs> 아니면
대반전이다.
그러면 방송을 위한 캐릭터였어.
캐릭터였어.
우와.
대박.
아니면 결혼 자체가 없었어.
아, 아예.
아예 없거나 아니면 지금 남편이랑 살고 있는데 이 어그로 끌라고 이혼했다고 뻥친 거다.
우와.
이런 거.
심지어 애도 있어.
애도 있어.
오, 뭐야.
<laughs>
<laughs>
나 애 있다고 잠깐 얘기 나왔었잖아.
아.
예, 이번에 대학교 입학해.
<laughs> 야, 씨.
<laughs> 아니 그럴 수 있는 나이야.
그러면 20살에 나왔어야
충분히
그럼 이제 조합을 해야 돼.
돼.
23살에 나왔어야 돼.
<laughs>
아, 그래?
애가 있는 걸 결혼하고 나서 나중에 걸려서 이혼을 한 거지. <laughs> 파국의 시나리오가 이렇게 완성되는 겁니다.
아.
요 정도 파급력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개세다, 그거.
<laughs> 왜 코를 후비냐 이 얘기 나오는데.
어디 이상한 예를 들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논란이 어쨌든 뭐 계속
알고 봤더니 창석이 187이고 뭐 이런 거잖아.
그거는 뭐 논란이 되기에는 너무 좋은 호재죠.
<laughs>
<laughs> 그럼 영상을 우리가 조작한 건가요?
네.
일부러 작아 보이게?
그치, 그치. 그치.
반지의 제왕처럼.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 이상한 글라이드 타는 거 한 50cm 자른 거 아니야.
<laughs> 다리만.
어.
프리지아가 이거 가품 때문에 더 욕을 먹었던 이유가 명품을 샀다라는 캐릭터를 구축했는데 알고 보니 이게 거짓이었다는 거잖아요.
그죠?
본질이.
그걸로 돈을 벌었으니까 인기를 끌었고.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거짓이었다라는 거.
저도 이제 그런 논란이 일었었던 게 장원 MC 장원은 탈모인이 아니라 탈모 호소인이다.
아, 맞아.
어.
뭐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괜히 이 탈모를 이걸로 가지고선 이제 장사해 먹는다.
어.
네.
아.
그래서 어떻게 빨리 빠지는 걸 보여줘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건 누구보다 제가 장담해 줄 수 있죠. 왜냐면 장원 씨가 진짜로 그 뭐죠?
네.
원형 탈모?
음.
왔던 시기에 정확히 봤거든요.
아.
그 시기에.
세 개가 빵꾸가 났었지.
네, 세계 빵꾸가 진짜 원형 탈모가 띵띵띵 나 있었어요.
우와.
어.
네, 그때 되게 힘들었나 봐, 그치?
띵띵띵. 그게
<laughs>
존나 재수없게 물어보지 않냐? 나 진짜 남일처럼.
아니.
그지.
남일인데 보통 남일이어도 걱정해주면서 물어볼 때는 진짜 힘들었지 이렇게 물어보잖아. 내일 아니어도
어.
네.
진짜.
네가 지금 나의 어떤 <laughs> 선입견이 있어서 그래.
응.
나 진심으로
아니야.
아니 근데
물어봐 얘기한 거야.
왠지 얘기해줄게. 이게 남일이 아닐 수 있는 게 그 중에 두 개는 너 때문에 생긴 거야.
3개 중에 2개나.
어.
아니 방금 톤은 <laughs> 진짜 남일처럼 물어보긴 했어.
어.
그때 힘든 일 있었나 봐.
그지.
응.
다음 코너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톤이었어.
아. 아하.
방금 톤은.
어.
보통은 그때 뭐 혹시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 뭐가 힘들었었나? 이렇게 물어봤으면
맞아.
응.
<laughs> 질문인데 힘든 일 있었나 보다.
응.
아이고 내가 땜빵 났었구나 너. 이렇게 이거였어.
응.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우리 다 같이 약간 어려울 때라
<laughs>
응.
아
약간의 모종의 어려움이 있었겠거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아니 존나 웃으면서 얘기하네 진짜.
너무 즐거워하시는데요?
조롱이지 저게.
웃음이 떠나지 않아.
야 저게 조롱이지 걱정이냐 저게?
확실히 자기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
<laughs>
아 그때 그 원형 탈모가 계속 심해져가지고 다 날아갔으면 얼마나 즐거웠을까 뭐 이런 느낌이잖아 지금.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좋아하냐? 좋아? 아주 신났어 아주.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laughs> 아닙니다.
신났어 아주.
아닙니다. 원형 탈모가 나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네.
<laughs> 진심으로.
자, 아니 저는 원래 이제 유전형 탈모를 걱정했었는데 원형 탈모까지 와가지고 진짜 인생
네.
어.
끝나는 줄 알았어요. 저도 몰랐는데 말해줘서 알았어.
음.
어.
모자를 쓰고 있다 벗었는데 머리가 눌리면서 안에 있던 구멍 3개가 보인 거야.
음.
오.
어.
그래서 조기에 다행히 치료하고 약 먹고 그래가지고 나았는데.
어.
맞아요.
요 얘기 말고는 연예계에 지난주 특히 아름다운 얘기가 많았습니다.
네. 우와.
티아라 소연 그리고 이제 축구 선수
어. 조유민.
음.
조유민 선수가 결혼을 했고요.
네.
장동민 씨가 비공개 스몰 웨딩을 올렸다는 소식도 하나 있었고 이하늬 씨는 6월에 출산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
어. 오.
배우 겸 가수 2PM의 찬성은 첫 품절남이 됐다.
오호.
KCM 9살 연하 회사원과 혼인신고했다.
음.
오.
이정은 제주도에서 만난 연인과 올해 결혼식을 치르기 전에 먼저 혼인신고했다.
오, 타신.
마지막으로 <laughs> 가수 앤디 씨, 제주 MBC의 이은주 아나운서와 결혼 발표를 했습니다.
네. 어. 오.
아, 지난주에 핑크 핑크 러블리.
그리고
장난 아니네.
박신혜 씨도 결혼했어.
박신혜 씨도 결혼했잖아요.
아, 박신혜 씨와 최태준 씨인가요?
예.
맞아.
예.
아
예.
예.
시즌인가 봐.
그런가 보다.
왜 이렇게 왜들 결혼들 그렇게 해?
와. <laughs> 왜?
결혼할 땐가 봐.
근데 아마도
결혼 막 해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나 봐.
결혼해야겠다. MC 장원도.
그러니까
<laughs>
해야 될 사람들은
이 시류상 결혼은 해야 되는 것이다.
그래.
어.
예.
할 사람들은 해야지.
빨리 가요.
어.
그럼.
그러니까 주변에 보니까 결혼이 쉬운 거네.
<laughs>
그래, 다들 하는데.
네.
그러니까.
아 씨발. 아 오늘 진짜 대응을 못 하겠네.
오늘은 엠장이다. <laughs>
오늘 왜 나야?
<laughs> 힘드네.
아니 왜 나야 왜? 아니 왜 내가 니들한테 뭐 심각한 잘못했냐? 내가 니들을 뭐 월급을 밀리게 했냐? 그래 뭐 복지가 좀 떨어진 건 인정해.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laughs> 월급을 내가 떼먹긴 했냐?
그렇지, 임금이 밀린 거 없어.
뭐 매번 때 되면 내가 월급도 올려줘, 출연료도 올려줘. 어?
왜 그러는 건데?
모르죠. 모르죠. 나는 어떻게 알아. 이 시기에 그냥 결혼 기사가 이렇게 나온 거를.
네. 자, 어쨌든 뭐 결혼들 하시는 거 축하합니다. 예. 뭐 그들의 선택이니까.
네.
네.
근데 이것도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 19 때문에 결혼이 많이 미뤄지기도 하지만
아, 맞아요.
아.
코로나 19 때문에 오히려 좀 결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 게, 왜냐면 친구들도 못 나고 못
아, 지금이 적기네.
네.
만나고 외로우니까.
<laughs> 친구들도 못 나고.
그쵸.
못 나고.
친구들 못났지.
<laughs> 그치.
친구들 못난 친구들.
친구들은 보는 모습 이렇게 못났지 쟤들.
예. 이 새끼들 말이야.
내가 저런 못난 놈들이랑 어울려야
아.
원래
되나?
예.
찐친들은 만나자마자 비용이라고 하잖아요.
보자마자 아, 병 새끼 이거 나거든요.
역시 넌 나이를 먹어도 못생겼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네.
진짜 친하면 바로 그렇게 얘기하거든.
그치.
아니 얘기해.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사과를 할 테니까.
<laughs>
왜 그러는 건데? <laughs> 어? 어쨌든 친구들도 못 만나고 좀 외로움이 좀 극대화되잖아.
네. 음.
어.
이러니까 아, 이럴 거면 그냥 결혼을 해서 내 평생의 반려자와 함께하는 건 어떨까라는
어.
예.
생각을.
형은 그런 생각이 드세요?
아니지.
아.
<laughs> 너무 좋아. 혼자 있어. <laughs> 만나자고 하는 사람 없어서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집 밖으로 나오고 싶잖아. 예.
네.
음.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하나 둘씩 결혼을 하는 시기다.
네.
다 가는구나.
아마 작년 말까지 만나고 있었던 좋은 만남을 유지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올해 초에 코로나가 다 풀렸다라고
그지, 그지. 음.
네.
생각을 하면서 아마 미리 날짜를 좀 잡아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하늬 씨나 뭐 박신혜 씨 같은 경우는 미리 온 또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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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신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또 빠르게 또 잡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도
음.
그쵸.
어.
음.
음.
있었지 않았을까.
예. 요즘 다들 그렇게 하잖아.
최근에 그렇죠.
예.
요즘 축복입니다.
네.
그래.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못 가지는 경우도 많은데
그럼요.
음.
근데 그 또 저 친구들 중에 너무 아이를 갖고 싶어 하는데 안 생기는 집은 너무 스트레스
많아요. 맞아요.
어.
음.
받더라고요.
음음.
별의별 걸 막 시험관하기도 해보고 하는데 그게 저 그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
음.
그쵸.
엄청 돈 많이 들더라.
비용도 그렇고 여자 몸도 많이 무리가
네.
어.
되고 그래 가지고 그리고 스트레스 때문에 아마 더 아마 안
많이 상해요.
그래. 안 되기 시작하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이래 가지고 진짜 이렇게 아이가 미리 생기는 건 저는 정말 축복 같아요.
그러니까.
네.
음.
또 되는 애들은 스치면 또 임신이야.
음. 나다.
음.
<laughs>
아, 그러네. 이거 결혼하고 3번 했는데 딱 3명 생기고 막 이런 애들도 있더라고.
진짜?
어, 맞아, 맞아.
네.
어.
제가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진짜로?
어허.
네네.
딱 한 번 했군요.
One shot one
어.
<laughs>
kill이었어요?
네네. One shot one kill이었어요 진짜로.
와.
허니문이었습니까?
허니문 때는 못 했어요. <laughs>
허니문 때 못했다고?
그 무슨 말이야?
네.
어, 왜?
뭐 하더라 못했어요?
피곤했대요. <laughs>
<laughs> 아, 피곤했대요는
어.
아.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그래.
아.
아, 타의에 의한.
그렇구나.
네.
네. 유럽을 갔거든요. 많이 피곤했대요.
아.
네.
아.
<laughs>
그렇구나.
아, 유럽으로 가면 다들 좀 피곤해 하더라. 왜냐면 거기선 진짜 그냥 편히 쉬는 게 아니라 휴양지가 아니라
네.
돌아다녀야 되고
돌아다녀야 되니까.
맞아요.
주변에 유럽인들도 많고.
예.
그러니까
그래서 휴양지를 안 잡았나 보다.
아, 안 하려고.
<laughs>
<laughs> 아, 근데 돌아와서
휴양지.
네.
one shot one kill로.
돌아와서 이렇게 싸우고 나서 딱 1 번 했는데 예.
오, 메이크업 섹스.
그게 바로 이제 임신으로 돼
어.
아.
근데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관계 가졌는데 그게 바로 아이로 연결되는 경우들이 꽤 많더라고.
가지고 예. 예예.
싸우고 화해용 섹스나
그러니까.
어.
아하.
아니면 술 먹어서 안 하다가 그냥 갑자기 그냥 푹
<laughs>
어, 맞아.
오, 드렁큰 섹스.
한 거.
오.
그거 진짜 많아요.
<laughs> 아, 그래요?
술 먹고 이제 어쨌든 뭐 스치면 임신 역시 대명사는 김지선 씨입니다.
이분은 뭐 대박 아닙니까?
아.
네, 장남 2004년생, 차남 2005년생, 삼남 2007년생, 장녀 2009년생입니다.
와.
와 진짜 대단하셔.
이 상 줘야 됩니다.
근데 경제적인 어떤 그 상황이 큰 문제가 없다 그러면 쌍둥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장난 아니야.
네.
아예 하나랑 다른 차원의 이야기.
그렇구나.
누가
아, 그래?
네.
도와주시는 분이 반드시
무조건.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있어야지.
네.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한 집은 보면은 일단 얘는 무조건 집에 당연히 엄마, 아이랑 있고 아빠가 이제 일 안 하는 날에 무조건 들어와서
네. 그쵸.
그러지.
그리고 퇴근하고 무조건 도와주고
네.
어.
그다음 양가 부모님들이
그쵸.
다 도와주셔야 되고.
예.
돌아가면서 오시는데
와, 일이다
번갈아 가시면서 와서
한
일이다.
청소라도, 청소라도.
장난 아니다.
주씩 와 계신대요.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시어머님은 일주일 내내 계시고 친정엄마도 그 다음 주에 한 주 내내 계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바톤 터치를 하는데 아무래도 손주들이 아무리 예쁘고 그래도 일주일 내내 막 이게
음.
아,
아,
힘들잖아요.
힘들어요.
어렵지.
도망가세요.
그래.
짐 싸 가지고 혹시라도 또 뭐 부를까 봐 엄청 불이 나게 가세요.
야, 전화하지 마라 이러고서. <laughs>
아니 그래서
전화 바꾸고.
<laughs>
매주 일요일 오후에 바톤 터치하는데 일요일 오전만 되면 콧노래를 부르신대요.
아, 진짜.
<laughs> 각자 집에 갈 거 생각하고
어.
아
아, 그렇게
콧노래를 막
힘들어요.
힘들구나.
부르신대요.
집에 가시면서 공중제비돈대.
힘들어요. <laughs> 엘리베이터에서.
아. 조피디 뮤비처럼 막 춤추면서.
그러니까 조피디 얼굴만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나 집에 간다.
<laughs>
손주는 지겨워라. 이제 나의 세상 뭐 이러면서.
아니.
그래서 막 이런 말도 있어요. 보면은 반갑고 너무 좋은데 가면은 더
어.
더 좋아.
반갑다고.
어.
예.
어.
그 정도로 힘들다는.
그래서 왜 이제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러려고 그러시는 게 아니라 이제 일요일 오전 정도 되면 아기를 보다가 아직 갓난쟁이 애인데 할머니 집에 간다.
네.
<laughs>
<laughs>
진짜 신난 거야.
아, 그래. 애 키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어 맞아.
이거 자기 애 키우기도 힘든데
아, 진짜.
아, 너무
네.
손자 한두 번 예쁘, 손자 손녀 한두 번 예쁘지.
힘들어. 그럼.
그러니까.
그쵸. 그리고 그 연세에 얼마나
예.
맞아요.
힘드시겠어요.
야, 그러고 보면은 우리 어머니는 내 여동생 진짜 거저로 키웠어. 초등학교 3학년밖에 안 된 나한테 그냥 <laughs> 육아를 막
어.
맡겨놓고.
맡겨놓고 본인 할 일 다 하셨어. 진짜 난 맨날 그때 기억이 난 그냥 늘 그냥 애 보는 기억이 다야.
어.
초등학교 3학년 때 기억.
어.
그때는 그냥 너무 좋으니까 10살 어린 동생이 태어나니까.
아, 그치.
예쁘겠지.
예.
그러니까 시키지 않아도 내가 나서서 하고, 그리고 왠지 어른으로 인정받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
내 동생 이러면서. 아, 그런 것도 있죠.
음.
나한테 믿고
인정욕구.
그래, 그래.
모든 걸 내 동생을 맡긴다는 생각에
그럴 수 있지.
음.
이 미션을 내가 제대로 잘 수행해야 된다라는, 그러니까 인정 욕구 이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
어.
네.
안 시킨 것도 하고.
엄마가 그걸 노리셨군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가스라이팅이야.
그치. <laughs>
그러니까 범죄를 아주 그냥 요목조목 저질렀어 우리 엄마는.
아, 육아 그루밍을. <laughs>
아주 요목조목
아.
예, 예.
했어.
아, 근데
가게 하면 사기도 쳤잖아 나한테.
재무제표를 엄청 속였다고 나한테.
<laughs>
어머님이 많이 하셨네.
전문가시네.
예.
<laughs> 뭘 많이
<laughs>
그러니까
하셨어.
어머니가 잘하셔.
재무제표까지 볼 정도면.
예. 근데 장원이 형이 진짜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육아를 했으면
네.
어.
지금 하면 얼마나 잘할까?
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 그 운명이죠, 결혼이.
아니지.
올해다 올해.
그러니까 올해야 이제.
그때 다 하고 졸업했지.
쌍둥이로.
애를 얼마나 잘 보겠어.
그러니까
음.
형 쌍둥이 귀엽다고 그랬으니까.
빨리 해야
누구
음.
되겠다.
배울 필요도 없어 그냥.
음.
동생 키우던 대로 하면 돼 그냥.
아니야, 아니야.
저는 잘 모르는데 근데 진짜 형이 하고 싶은가 봐요.
진짜.
그렇구나.
그러니까
<laughs>
<laughs>
우리 축의금 많이 내자.
그러자.
나는 진짜 세게 할 거야.
무슨 말? 제가 100회 특집으로 100만 원 하겠습니다.
나는 진짜 장원이 형한테 진짜 세게 해야지.
우와.
아, 그럼요.
1,000만 원씩 한다 그래도 저 생각 변함이 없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육아명인 MC장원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응?
그리고 저 김지선 씨 위에 있는 분이 있죠?
네.
VOS의 박지현 씨.
박지현! 맞아. 이분도 장난
아. 아 그래요?
장남 박빈찬 2006년생, 차남 2009년생, 삼남 2012년생, 장녀 2014년생, 차녀 2016년생, 삼녀
아니야.
뭐야?
2018년생, 총
뭐 몇 명이야?
5명이죠.
6명.
6명이야?
6명이야?
네.
6남매야, 6남매 드라마.
와.
와.
그 외에 배우하는 남보라 씨 있잖아요.
음.
그분이
맞아요.
남보라 씨.
13남매였나 그랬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보면 다른 형제 자매들이 남보라 씨만큼 특출난 외모가 아니에요.
네.
근데 혼자 유독 튀어서 연예인이 된 거
어.
맞아.
아니에요?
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6남매 하다 보면 이 중에 한 명은 연예인이든 아니면 공부를 엄청 잘하든 뭐든 하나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아
<laughs>
이렇게
그치.
확률이 높아지죠.
많으면
예.
그치.
음.
하나 걸릴 수도 있잖아.
그리고
운동선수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지.
보니까 이렇게 쌍둥이나 좀 자녀가 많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그 안에서 경쟁을 너무 일찍부터
그 안에서.
아.
하니까 자연적으로 엄마 아빠는 이렇게 뭐 학원도 안 보내고 공부도 하지 관심도 없고 하는데도 그 안에서 자발적으로 아이들이 좀 성장하는 경우가
음.
아, 그렇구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저 친한 언니도 세 쌍둥이 동생이 있는데 한 명은 서울대 막
우와.
어.
우와.
두 명은 연대 이렇게 했는데 그 비법을 물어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약간 경쟁하게
와.
경쟁이.
지들끼리.
되는, 네, 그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제 잘된 케이스고요. 이제 비행을 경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가 담배 그럼 난 본드로 간다.
어.
<laughs> 그럼 그럼 나 오토바이 타야지.
음.
<laughs>
그래서 이제 교도소에 가족방 달라고 이제 막 이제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예.
어.
왜냐면 남자들은 또 형이 좀 삐뚤어지면 따라가거든.
어.
왜냐면 그 나이 때 어릴 땐 또 그렇게 삐뚤어지는 모습이 괜히 반항해갖고 멋있어 보이거든.
그래, 그럴 수 있지.
음.
2018년 기사인데 연예계 대표 다둥이 부모 13명 있는데 고수 씨, 임창정 씨 아시죠?
네.
5명.
맞아.
음.
임창 많죠.
음.
아.
임창정 씨 5명. 장혁 씨도 셋째.
오, 장혁도 3명이구나.
어.
예, 그런 식으로 또 많습니다.
백일이.
양동근 씨도 셋째.
어.
예, 이 정도 다둥이 아빠가 많습니다.
음. 6명씩 낳으면 그 중에 넷은 나라에서 키워준다고 봐.
네.
그러잖아.
요즘에 진짜 한 명 낳아도 나라에서 키워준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
맞아요.
진짜 2명 이상 낳으신 분들한테는 진짜 파격적인 지원을 해주고.
맞아.
뭐라고요?
어.
한 명 낳아서 나라에서 키워준다고요?
한 명 낳아도
아니 그렇게 해줘야 된다고.
아, 아.
나라에서 키워줘야 되는데.
네.
해줘야 된다.
예.
불만이 많구만 지금.
<laughs> 불만이 많죠.
예.
어.
불만 없는 분들이 없어.
<laughs>
네. 그지.
그럴만해.
사회적 분위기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필요한 돈은 늘어나는데 아무래도 정책적으로는 그거 따라오는 게 늦으니까 불만이
네.
음.
생길 수밖에 없지 뭐. 그래도 더 계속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전 안 할 거지만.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